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시간이 지나도 피어나는 꿈의 가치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돌아보실 때 어떤 꿈이 가장 기억에 남으십니까? 젊은 시절 가졌던 그 꿈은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있나요? 혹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잊혀져 가고 있는 꿈이 있지는 않으신지요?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수많은 경험을 하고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여전히 꿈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꿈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우리를 이끌고 또 어떤 꿈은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다시 한번 꺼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가진 꿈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꿈은 단순히 이루어야 할 목표가 아니라 우리 삶의 여정에서 함께하는 동반자이기도 합니다. 그 꿈이 여러분에게 어떤 위로와 힘을 주었는지 같이 이야기해보았으면 합니다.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든 꿈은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특히 50대에서 80대에 이르는 시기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그동안 품어왔던 꿈과 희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를 갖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꿈이란 무한한 가능성을 내포한 것처럼 느껴졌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 꿈이 현실로 다가오는 방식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많은 분들이 자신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느끼거나 시간이 지나면서 꿈이 사라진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꿈은 단순히 이루어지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꿈은 우리의 삶을 활기차게 하고 우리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꿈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하게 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 시간은 스스로를 돌아보며 그동안의 삶의 궤적을 되짚고 잊고 지낸 꿈을 다시금 상기해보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꿈은 단순히 이루어지지 않았던 기억으로 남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씨앗입니다. 나이가 많아질수록 우리는 그동안 겪은 경험과 지혜를 통해 꿈의 의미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삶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잃어버린 꿈을 되찾고 현실에 맞게 다시 수정하여 새로운 형태의 꿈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그 꿈이 반드시 큰 목표나 성취로 이어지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일상의 작은 행복이나 소소한 목표 또한 꿈의 일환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래된 취미를 다시 시작해보거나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과 같은 일들이 바로 그런 작은 꿈들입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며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점에서 꿈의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회상에 그치지 않고 현재와 미래를 향한 긍정적인 변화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꿈의 가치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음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새로운 삶의 여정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꿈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언제나 우리 곁에 존재하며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피어나는 특별한 가치가 됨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는 다양한 꿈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꿈은 젊은 시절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피어오를 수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사례를 통해 이러한 꿈의 가치를 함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 중년의 여성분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녀는 젊은 시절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지만 결혼과 가사일로 인해 그 꿈을 접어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손주와 함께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그녀의 마음속에 잊고 있었던 꿈이 다시 피어올랐습니다. 그녀는 손주에게 그림 그리는 법을 가르치면서 자신도 다시 붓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경험을 통해 그녀는 삶의 활력을 되찾았고 자신이 사랑했던 꿈을 다시 현실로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한 남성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젊은 시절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회생활과 가족 부양으로 인해 그 꿈을 포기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지역사회의 음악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다시 기타를 잡고 노래를 부르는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과거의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고 음악이 주는 위로와 기쁨을 통해 삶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녀는 평생 동안 정원 가꾸기를 사랑해왔지만 나이가 들면서 몸이 따라주지 않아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웃의 어린이들과 함께 작은 정원을 가꾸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함께하는 시간이 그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정원을 가꾸면서 그녀는 자신의 꿈이 단순히 개인의 취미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소통과 나눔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그녀는 나이와 상관없이 꿈을 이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노인분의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는 평생을 농사짓고 살아왔지만 퇴직 후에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막막했습니다. 그러던 중 지역의 농업 관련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의 경험을 나누고 후배 농부들에게 조언을 해주면서 자신이 여전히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활동을 통해 그는 자신의 삶이 단순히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현재도 여전히 가치 있는 존재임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듯이 꿈은 나이에 상관없이 계속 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 속에서 그 꿈이 무엇이든 간에 그 꿈을 다시 떠올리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귀중하고 그 안에 담긴 꿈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줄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며 꿈이라는 주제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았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꿈은 저마다의 형태로 피어나고 그 꿈들은 우리 삶의 여정에 깊은 의미를 더해주었습니다. 각자의 인생에서 경험한 작은 꿈들이 모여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소중한 꿈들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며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찬란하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는 꿈이라는 단어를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꿈은 단순히 크고 화려한 목표가 아니라 일상 속에서 느끼는 작은 희망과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자녀의 행복을 기원하며 또 다른 누군가는 평화로운 노후를 꿈꾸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자리 잡고 있으며 서로 다른 모습으로 우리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꿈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그 꿈의 가치는 결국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시해줍니다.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 꿈이 무의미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꿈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변화를 경험하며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며 우리의 삶의 여정을 함께 돌아보는 이 시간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각자의 인생에서 꿈을 품고 살아온 모든 순간들이 여러분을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은 단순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소중한 경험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가진 꿈들이 앞으로도 계속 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꿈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기를 바라며 언제나 그 꿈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그 꿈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따뜻한 빛으로 자리 잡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꿈꾸고 함께 나누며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따뜻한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